네, 그런 거 없어요.
좀 풍족해졌다고 해야 되나?
Исаны қабылданғаннан бері менің өмірім өте жақсы болып жатты.
조화의
Мен лагерь
себебі осы лагерь 교회였어요.
Сол себепті шын айтсам, мен
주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бірақ еміз Иса біреу.
하나님의 기적과 축복을 선포하는
아멘.
목사님 맛있어요?
Менің әкем.
Сондай мен деген ондай арым парым.
가득하도록 도와주옵소서. 먹을 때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스폴슨.
지금 카자흐스탄에서 믿음을 지키고 계시는 분들이 거의 믿음의 1세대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나라가 유교로부터 엄청난 핍박을 받으면서 믿음의 대를 계속 이어온 것처럼 그들도 가족의 핍박, 친구들의 핍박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그들이 신앙을 지켜나가는 것만 해도 되게 대단한 분들인데 저희가 가서 그들에게 힘이 되어주고 그들의 힘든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더라고요. 그리고 기억에 남는 것은 21살 청년은 아빠가 자기와 엄마와 자기 형제들이 교회 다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핍박이 심한 집이더라고요. 근데 이 형제가 하나님을 믿고 너무나도 기뻤는데 요즘에는 일도 힘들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기쁨이 없다, 너무 안타깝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나눔이 끝나고 그 신학생분이 이 형제를 위해서 다 같이 손을 얹고 기도해주자라고 해서 우리가 다 같이 일어나서 그 형제에게 손을 얹고 기도를 해줬는데 그러고 나서 찬양을 했는데 너무 밝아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기도가 이렇게 강력하구나. 하나님이 정말 이 기도를 원하시고 카자흐스탄의 기도를 정말 원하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번 카자흐스탄 단기 선교에 크게 어렵지 않겠지라는 마음으로 출발하게 된 것이 솔직한 동기였고, 출발 당일에는 업무 전화가 끊임없이 걸려와 마음이 심란해졌습니다. 그때가 이번 선교에서 가장 힘든 순간이었습니다. 업무 전화는 계속 이어졌지만 공동체 안에서 느낀 친절과 사랑이 제게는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또 하나 큰 은혜는 말씀을 통해 주어졌습니다. 첫날 묵상한 본문은 야곱과 라반의 돌무더기 쌓아 언약을 맺은 미스바 이야기였습니다. 그 은혜는 선교지 대화 속에서 이어졌습니다. 목사님과 팀원들과 함께 회사 비전을 나누던 중 새로운 법인 이름에 대해 이야기하다가 미스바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나왔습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그럼 믿어봐 라는 이름은 어떠냐 하셨는데, 예수님 믿어봐, 전기 믿어봐 라는 해석이 너무 재미있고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언젠가 세상으로 나올 그 회사도 하나님 뜻 안에 있기를 기대합니다. 믿어봐, 믿어봐, 믿어봐.
네, 안녕하세요. 저희 선교 보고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올해 2월부터 준비를 했어요. 2월부터 준비했고 저희가 간 건 8월 8일부터 7박 9일 동안 선교를 했습니다. 참여 인원은 담임 목사님, 송창근 목사님, 그리고 블루버드 조아엘, 블루스 조상은, 김민희, 편주영, 블루베리 라이정 이렇게 참여를 했습니다.
세부 일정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모임을 시작한 건 2월 11일부터 사전 모임을 시작했고요. 그리고 4월 27일 날 현지 선생님들이 저희 교회 방문하셔서 같이 예배드리고 교제하는 시간 가졌습니다. 5월 달에 기도 편지 작성해서 저희가 나눠드렸었고 영상도 만들어서 보여드렸습니다. 그 6월 21일 전교인 수련회 때 선교 후원 플리마켓을 해서 참여해주신 분들을 통해서 저희가 또 성공리에 플리마켓을 마무리 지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8월 3일 파송 예배를 드렸고 8월 8일 알마티로 출국을 했습니다. 네, 첫날 8월 8일에 출국해서 8월 8일 저녁에 도착을 했고 8월 9일 그 다음 날 청년 목장 모임 참여함으로 사역을 시작했는데요. 청년 목장 모임은 편주영 자매와 제가 참여를 했고 한국 전통 간식을 제가 소개해드렸고 그리고 고지연 사모님이 후원해주신 맛있는 커피로 아포가토도 만들어드렸어요. 근데 청년들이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지 리더, 청년부 리더 자매가 카작 전통 음식을 만들어줬는데 저기 굉장히 맛있었어요. 말고기 순대 말고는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기본 4가지 질문으로 저희가 나눔에 참여를 했는데요. 이게 4가지 질문은 12세 이전에 가장 즐거웠던 일, 그리고 12세 이전에 가장 힘들었던 일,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게 된 계기, 그리고 마지막 질문이 5년간의 계획이었습니다. 이게 기본 질문 4가지였어요. 이게 목장 모임에 처음 오는 사람들에게 하는 질문이고 이걸 기본으로 저희가 나눔을 이어갔습니다. 그 다음 날이 주일이었는데요. 주일 설교는 송창근 목사님이 흩어지며 일어나는 선교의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셨고 또 라이정 자매가 <laughs> 삶의 파도에서 만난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간증을 했고요. 조상은 김민희 조아헬 가족이 약할 때 강함 되시네라고 특송을 했는데 이 찬양을 현지 분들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한국말로 찬양을 했어도 다 같이 이해하고 잘 들어주셨습니다. 네. 촬영하고 음향은 편주영 자매가 해주었습니다. 예배 마치고 난 이후에 점심 식사 이후에 저희가 실내 체육대회를 간단하게 진행을 했는데요. 진행은 김민희, 조상은, 조아엘 가족이 맡았어요. 근데 이 진행을 가족이 맡게 한 것이 저희가 가장 큰 한 수였습니다. 굉장히 좋아했고 특히나 블루버드 조아엘이 10사람의 몫을 <laughs> 해주었어요. 그래서 하일이가 너무 많은 역할을 해주면서 아이들도 쉽게 참여하고 남자들도 쉽게 참여하고 어른들도 쉽게 참여하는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페이스 페인팅, 제기차기, 신발 과녁 던지기, 공 옮기기, 색종이 뒤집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들 좋아하는 풍선 아트까지 했는데 이분들이 승부욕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가지고 색종이 뒤집기 할 때는 거의 피가 터질 뻔했어요. <laughs> 그래서 다 같이 막 종이를 바깥으로 던지고 깔고 막 이럴 정도로 승부욕이 굉장히 강해서 아주 재밌는 시간을 가졌고, 그리고 그 선생님들의 직접 멘트는 이렇게 어른부터 아이까지 모두 다 교인들이 참여해서 즐거운 시간을 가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1박 2일 동안 저희가 노마드 체험을 했어요. 1박 2일 동안 노마드 체험을 했고, 그 다음 돌아와서 그 다음 수업이 원래 수요일 날 한국어 수업이 그 센터에서 진행이 되는데, 한국어 수업 때 저희가 참여를 해서 한국 문화와 한국 음식을 대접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저렇게 하고 계시는 건 젓가락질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저 사람들이 젓가락, 저희가 모르고 공 옮기기 게임을 할 때 원래 젓가락으로 공을 옮겨야 되는데 저희가 생각 못했어요. 젓가락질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공 하나를 못 집는 거예요. 그래서 숟가락으로 대신 했었는데, 그래서 한국 음식을 먹으니까 젓가락질을 하고 싶은 의욕이 있는데 안 돼서 목사님이 저렇게 하나하나 <laughs> 알려주고 계셨고, 그리고 선교사님들이 원하시는, 선생님들이 원하시는 음식을 해드렸는데, 또 여담을 말씀드리면 떡볶이는 현지에서 갑자기 해주면 안 되겠냐, 너무 먹고 싶다 이러셨어요. 근데 재료가 없어가지고 현지 장을 보러 다녔는데 어묵이 없는 거예요. 냉동실에 1년 지난 어묵만 있길래 그건 안 된다, 먹으면 큰일 난다 이래서 저희가 어묵을 찾아다녔는데 못 찾았어요. 결국 넣은 게 말고기 소세지를 넣었어요. 저는 처음 해봤거든요. 처음 먹어보기도 했고 한 번도 맛을 상상할 수가 없는 맛이 나올까 봐 엄청 매우 긴장을 하면서 했는데 말고기 소세지를 넣은 떡볶이 상상되시나요? 상상이 안 됩니다. 저도. 그래서 맵게 했어요. 무치라고. <laughs> 근데 다행히 그 매운 떡볶이와 미숫가루가 아주 찰떡궁합으로 잘 맞아서 거기 한국어 수업에 참여한 모든 인원들이 너무 맛있게 즐겨주셔서 너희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저희도. 네, 8월 14일 날 가정예배를 방문했는데요. 그러니까 저희가 셀 모임이라고 하는 걸 여기는 가정예배라고 합니다. 청년부 목장 모임에 참여했듯이 가정 목장 모임에 참여를 했고요. 현지 가정에 저희가 직접 방문하는 거였어요. 두 팀으로 나누어져서 방문을 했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네 가지 질문으로 나눔을 참여했습니다. 선생님과 그 옆에 계신 성도분이 저한테 묻는 거예요. 한국의 모임에서도 이렇게 남자들이 앞치마 두르고 설거지 하냐? 저한테 물으시길래 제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네, 합니다. 여러분들 책임을 지시고 <laughs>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즐거운, 여기도 일단 코밑이 열려야 마음이 열린다는 셀의 기본 마인드로 음식을 먼저, 늘 식사를 먼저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모임을, 나눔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저희가 15일 밤 비행기를 타고 그리고 16일 아침에 도착을 하는 일정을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그 요한복음 6장 38절 말씀은 저희가 기도 편지에도 올려드렸던 말씀이었는데요. 사실 아까 목사님도 말씀하셨고 목사님을 포함한 저희 팀원 6명 모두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여의치 않은 환경과 조건 속에서 이번 선교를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인도하심으로 정말 인도하심을 믿고 한 발 내디뎠어요. 근데 너무 놀랍게도 저희가 아침에 큐티하는 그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저희를 만져주셨고 또 하나님이 카자흐스탄 현지 사람들에게 주는 축복의 의미, 그리고 저희들에게, 나에게, 우리 팀원들에게, 그리고 블루라이트 공동체의 모든 분들에게 주는 축복의 의미를 저희에게 다시 회복하게 해주셨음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그 축복의 기쁨과 믿음을 여러분들 2월부터 2025년 2월부터 선교 보고를 하는 오늘 이 순간까지 저희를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마음으로 격려해 주시고 마음으로 함께해 주시고 참여해 주신 모든 블루라이트 성도분들의 삶 속에서도 저희가 회복하고 기억했던 하나님의 축복의 의미를 회복하시고 기억하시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저 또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선교 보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